새싹보리 분말로 준비를 했고요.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예. 아우, 고소해. 아우, 고소해요. 진짜 고소해요.
잠깐만요. 아까 그 새싹보리는 파란 거 녹즙처럼.
어우, 정말, 정말 고소합니다.
그죠? 색깔이
아, 거의 콩가루.
네, 콩가루, 뭐, 미숫가루, 이런
콩가루가 좀. 네네.
그런 색깔이에요, 왜?
색깔이에요.
아니, 왜?
네, 아까 뿌리에 영양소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뿌리까지 함께 갈아 놓은 분말인데요.
네.
이 살균 과정을 거치면서 이 갈색을 띠게 된 겁니다. 자, 어디 한번 좀 잘 만들어 주시죠.
네, 일단 그 새싹보리 가루가 있고요.
분말가루를.
다음에 라떼니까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아, 설마 그 가루를 우유에 타서 흔드시는 거?
아, 미숫가루처럼 먹는 거구나.
아니, 난이도 좀 높습니다. <laughs> 네, 일단 새싹보리를 먼저 넣으면요, 이 새싹보리 가루가 잘 풀리긴 하지만 밑바닥에 들러붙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우유를 한 50cc 정도 먼저 넣고, 예, 얘를 그냥 20g 정도 잘 해서 보통의 경우에 20g이면은 4-5숟가락 정도 하면
안 풀려. 우유를 먼저 붓고. 아하.
어우, 넉넉한 양이네요.
됩니다.
이게 사실 새싹보리 양으로도 상당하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가루가 이 정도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2인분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유를 2컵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Shake it shake it 하는 건가요?
네, 이것은 네네.
아, 제가 해나요?
<laughs>